이런 게 약간 CD 튼 거 같은 라이브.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라이브인데 그 라이브적인 티가 나게 해주는 요소가 저는 호흡에도 되게 있다고 보거든요.
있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 곽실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 일주일 만에 지금 복귀를 하죠. 그래서 2주 만에 거의 방송을 하는데 첫 번째 곡 아팠어요. 제가 한 확진되고 3, 4일간 진짜 아팠어가지고,
예. 설마 그래서 아파요를 하겠다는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제가 아파서 <laughs> 아파요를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아,
또 아파요 이게 또 제가 또 되게 인상적으로 들었었던 되게 진한 느낌의 노래였기 때문에, 예, 좀 아팠던 것도 생각나고 해서 아파요 리뷰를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아팠어서? 네. 아프지 맙시다.
예, 아프지 마시고요. 아파요 좋으시죠? <laughs> 아무튼 그러면 오늘 탁월한 선곡이죠. 네.
네.
<laughs> 아, 명분이 있잖아요.
명분이 있잖아요. 저도 아팠어요 오늘.
예, 오늘 또 편두통 때문에 아프셨고.
너무 심하게 왔어요. 이게 한 1년에 한 번 올 게 오늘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곡은 아파요지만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시길 바라면서.
회복이 됐습니다. 여기도 회복이 됐고 저도 굉장히 말끔하게 회복이 됐기 때문에 아프지만
네. 자, 제목과 다르게 여러분들은 아프지 말기를 바라면서 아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나를 울리고 외롭지 않았다, 두렵지 않다, 안아주었다.
네. 일단은 되게 빠른 템포의 노래인데 굉장히 안정감 있게 노래를 진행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런 장르를 뭐라고 합니까?
요거는 이제 트로트인데 약간 라틴 리듬이 좀 가미가 됐어요.
그렇죠. 네.
네. 특정 어떤 라틴 장르라고 확 정하기는 애매하지만 라틴 리듬이 좀 가미가 된 그런 트로트 느낌인데, 일단은 경쾌함과 다름에 그 특유의 라틴 리듬을 좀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통통 튀는 듯한 느낌을. 근데 뭐 역시 장르별로 표현 잘 하시죠. 네. <laughs>
그렇죠. 네. 이게 장르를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이 또 리듬이기 때문에 또 이제 한번 굳이 한번 언급을 해봤고요.
네. 네. 네.
노래가 이제 시작되고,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특출날 무언가는 없는 verse예요.
네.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는, 엄청난 고음도 아니고 엄청난 저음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는데, 여기서 제가 받은 느낌이 되게 듣기 좋아요.
네. 네. 네.
듣기가 좋아요. 그냥 뭐 기대갈 게 없는데, 뭐 대단히 화려한 무언가가 없는데도.
그러니까 이런 노래는 좀 가창력보다는 이 분위기 자체에 좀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노래가 크게 튀기보다는 그냥 거슬리는 거 없이 지나갔다가 제일 잘한 가창이지 않나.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이런 리듬에서 가창력으로 튀기도 어렵고요.
맞아요.
그냥 거슬림 없이 잘 지나갔으면 되게 잘한 건데 이 거슬림 없이 가는 게 되게 힘든 곡이죠. 빠른 곡에서는 특히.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또 목소리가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색과 저 음성 자체가 되게 듣기가 좋고 편안하다.
네. 네.
그러니까 목소리 자체가 듣기 안 좋은 사람은 많이 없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좀 되게 그 좀 진짜 좀 저주받은 거예요, 그거는.
<laughs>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아, 이 사람의 목소리는 진짜 계속 듣고 싶고 좀 특출나다라고 하는 그런 좀 verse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네. 네.
흐르는 눈물이 그래도 보고 싶은 말도 달랠 순 없어.
저기 써같이 이렇게 뒤로 살짝 넘겨서 바이브레이션 주는 소리. 근데 바이브레이션을 생각보다 굵게 주진 않으셨어요.
그렇죠.
네, 빠른 곡이다 보니까 되게 얇은 듯 하면서 그치만 그 바이브레이션 느낌을 확실히 가져가주는 그런 표현이 오히려 좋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아직까지는 1절에서 절제를 하시면서 가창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썩 올라가는데 싹 갈 수도 있는 건데 썩 안으로 이렇게 먹어 들어가면서 바이브레이션 하신 게 작전상 아직은 막 터뜨리기보다는 좀 끌고 가자라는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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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 아파요 아파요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 소절 때문에 제가 오늘 이 곡을 선택을 했죠. 이제 확진되고 저도 아팠기 때문에 너무나 아파요. 지금 이 노래 구절이 너무 와닿습니다.
여기는 사랑에 아팠대잖아요.
사랑에 아팠는데 전 사랑은 아니었지만 바이러스에 좀 많이 아팠기 때문에 네, 뭐 아무튼 여담으로 여러분들도 지금 좀 이렇게 격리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좀 잘 아프지 말고 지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러스에 아팠나요? 네.
<laughs> 어쨌든 노래 얘기를 좀 해보면은 아파요인데 이 사랑에 아프지만 좀 이렇게 진하게 막 우는 듯한 그런 표현은 아니에요. 굉장히 아픈데 안 아픈 척하면서 그냥 이렇게 경쾌하게 풀어나가는 그런 노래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좀 이 곡을 선곡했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들도 좀 아프게 좀 처져 계신 분들 많을 텐데.
너무 끼워 맞춘 감이 없잖아 했는데
사실 좀 이제 어제 생각했는데 네, 아무튼
어제 아무튼 뭐 그러니까 되게 좀 무난하게 잘 흘러간 1절 가창이었고요.
네.
그러니까 노래가 막 고음이라든지 엄청난 어떤 요소로서 화려함을 주진 않아요.
네. 네.
그냥 평이하게 계속 잘 흘러가는 노래인데 잘 소화하셨죠.
네. 네.
네, 그리고 딴 얘기인데 영웅님 피부톤이 이날따라 좀 노랗네요.
네. 이날 약간 조명이 조금 세팅이 바뀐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게 장민호님은 되게 하얗더라고요. 메이크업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영웅님 퍼스널 컬러 영상을 봤거든요.
<laughs> 네.
저도 관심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방송에서는 피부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오지만은 되게 피부 안 좋고 까맣거든요.
네. 네. 네.
제 피부가 정말 좋았었는데 올해 작년 들어서 아주 마스크 쓰면서 피부가 망했습니다.
네.
모두가 나를 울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1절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안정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되게 경쾌한 곡이다 보니까 좀 날려 부르면은 신날 순 있는데 그 고급지단 느낌은 안 날 수가 있어요. 좀 가벼운 느낌으로 와닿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안 좋게 말하면은 좀 싼티 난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장르 특성상 그 트로트에서 속된 말로 싼티 나는 게 절대 나쁜 건 아니에요. 장르의 특성상. 네.
맞아요.
그 가벼운 느낌을 추구하시는 분도 있는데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발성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보컬리스트다 보니까 가벼운 느낌도 마냥 가볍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냥 한 끝에 아무리 가볍게 부르셔도 되게 한 끗 차이로 좀 결이 바뀌는 듯한 그런 느낌의 표현을 좀 많이 보여주십니다.
그렇지.
네.
이게 싼티를 내려고 해서 나는 건 싼티가 아니고요.
네.
싼티가 나는 건 싼티예요.
네.
뭔 말인지 알아요?
그쵸. 근데 이게 좀 원래 이렇게 나는 사람이 있어요. 약간 근데 좀 이런 고급진 무드가 좀 나오는 원래 사람이 있고, 근데 임영웅님은 그 고급진 무드를 좀 기본 베이스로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시는 걸 잘하시지 않나, 저는 그 생각을 좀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뒷골목 바람이었다. 망가진 청춘이었다. 나를 안아주었다. 닦으면 그만이지만
근데 진짜 안정감이 미쳤는데요? 이게 진짜 변화가 없어요. 음역적으로는 지금 노래가 변화를 하는데 임영웅님의 소리는 조금의 흔들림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빠른 노래에서.
네. 이런 노래가 진짜 어려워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좀 호흡이 말리는 경우가 많죠. 이런 또 템포 빠른 노래에서는.
그죠?
근데 지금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런 모습을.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노래가 진짜 너무 담백, 장르 자체가 담백한 장르는 아닌데 원래 그 장르 자체가 원래는 굉장히 막 자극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는 장르란 말이죠, 트로트가.
네. 네.
근데 그게 없어요, 노래가. 근데 그거를 듣기 좋게 끌고 가는 게 기본적인 어떤 음식으로 치면은 국물 자체가 참 시원하게 조미료 없이도 잘 우러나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CD 튼 것 같은 라이브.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라이브인데 그 라이브적인 티가 나게 해주는 요소가 저는 호흡에도 되게 있다고 보거든요.
그거 있죠.
호흡 타이밍이 뭔가 음원이랑 좀 달라지거나 아니면은 좀 노래가 빠르다 보면은 살짝 밀리거나 좀 빨리 쉬어가지고 약간의 그런 조금 실수적인 모습들이 보여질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게 듣는 이로 들었을 때는 실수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아, 라이브구나라를 판단하는 요소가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실 판단할 수 있는 요소가 없어요. <laughs> 라이브인데 CD 같아요, 정말로. 예.
그러니까 진짜 탄탄한 거죠.
이게 사실 노래에서 진짜 제일 어려운 거거든. 어떻게 라이브는 라이브고 CD는 CD인데 <laughs> 두 개가 어떻게 같게 합니까? 예.
네, 그거를 갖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사람은 진짜 잘하는 거고요.
예. 예.
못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그런 사람도 많아요.
예.
달랠 순 없어. Yeah. 사랑이 너무 아파요.
지금 1절에서는 아파요를 되게 그냥 안정적으로 특별한 요소가 없이 그냥 가주셨거든요. 근데 지금 예 하면서 고음을 한번 쫙 올려주신 뒤로 지금 2절에서도 지금 여기서도 공기를 순간적으로 확 빼주시면서 좀 되게 재밌는 요소들을 좀 많이 넣어주시려고 2절이니까 해주신 것 같아요. 조금 루즈해질 수 있는 타이밍에 딱 신선하게 재밌는 요소들 딱 넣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저 이제 저 고음이 되게 좋은 고음이에요.
네. 네.
잘 쪼였어요. 이 목을 써서 쪼였는데 찰지게 쪼였단 말이죠.
네. 저도 목 조여서 고음 낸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그게 달라요.
네. 아, 쪼인다고 다 같은 쪼임이 아닌가요?
잘 쪼여야 됩니다.
네.
이게 이상하게 쪼여지면은 예 이 소리 난단 말이지.
네. 그쵸.
예! <clears throat> 이게 가래 소리.
네.
예! 예! 이게 딱 조여지는 요 소리 있죠.
네.
요렇게 가면 좋습니다.
근데 방금 이렇게 되게 쪼여져서 올라가는 고음인데 막히는 느낌이 없어요. 사실 이렇게 쪼여지는 고음을 잘못 냈을 때 조금 음은 되게 높이 올라가지만 답답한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요. 근데 소리 자체가 쪼였음에도 불구하고 쩌렁쩌렁하게 울리면서 되게 시원시원한 고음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잘 조여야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잘 쪼이는 게 방법인가요, 그게? 네.
뭐 용어인데 그 뭐 명확하게 이게 딱 맞는 용어라고는 못 설명을 못 드리는데 흔히들 belting이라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뮤지컬 쪽에서 많이 쓰던 용어인데 belting이라 그래가지고 소리를 쪼여서 올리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발성을 할 때 목을 조이면 안 좋다라는 게 그냥 고정관념처럼 박혀 있었단 말이지.
네. 네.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근데 또 안 조이면은 너무 그 맛이 없어요. 약간.
그쵸.
예, 그냥 맹맹하고 또 그냥 너무 좋은 발성으로만 노래를 불러버리면 타격감이 없단 말이지.
네. 네.
근데 이제 잘 조이는 소리들을 쓰는 가수들이 점점 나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김범수님, 그리고 뮤지컬에서 나오는 어떤 그 하이로 치는 고음들 있죠.
네. 네.
이럴 때 이제 쓰는 소리를 용어로 belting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일부 그 자리에서.
네. 네.
검증된 용어는 아닙니다. 사실 음악에 검증된 용어가 많이 없어요.
네. 네.
그게 그래서 무엇인가 하고 봤더니 그 조이는 걸 잘 조인다는 거예요. 목을 흐 하면서 다 조이는 게 아니라 아! 딱 잡히는 데만 이렇게 잡고 걔만 딱 조여서 쓰는 그 타점을 잘 잡는 거를 이걸 belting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나 아파요 아파요 아, 빨갛게 멍든 가슴이 버려진 내 사랑이.
지금 뒤에 사비가 진행되면서 앞에 사비보단 조금 더 쪼여진 소리를 내주는데 그 뒤에가 공기로 끝난다는 표현이 진짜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뒤가 이 하고 열려 있는 거.
네.
근데 목에 힘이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끝나요. 못 열어요, 거기를.
되게 발성적으로 엄청 뛰어난 거예요. 이런 포인트들이.
다 자기의 컨트롤 안에 있는 거죠.
예. 마지막에 사랑한 나의 모습이도 그 순간적으로 강약 들어가는 거를 한번 캐치해 보시면은 진짜 능구렁이처럼 넘어갑니다. 네.
아, 진짜 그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해야만 해 하고 딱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이미 모든 경우의 수가 하하하 다 펼쳐져 있어서 되게 자유롭게 이거를 다 골라 쓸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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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유가 느껴지는 것이고, 어쨌든 이 목의 조임과 belting, belting이라는 용어를 쓰는 게 조심스럽기는 해요.
네.
왜냐면은 이제 잘못 알고 이 belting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다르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아는 게 맞지 않거든요.
네. 네. 네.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답을 누가 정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영웅님이 가끔씩 무기로 쓰세요, 저 소리를.
네. 네.
근데 항상 쓰던 사람이 쓰면은 그 한 방이 치명적이지 않단 말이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안 쪼이고 그냥 열어서 고음 내실 때도 있고 진짜 이렇게 쪼여서 무기처럼 쓰실 때가 있는데 그게 이제 곡별로 좀 표현에 따라서 다르게 좀 잘 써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평소에 보통 쪼여 쓰기보다는 열고서 소리를 많이 내주시다 보니까 한번 진짜 쪼여서 각 잡고 들어왔을 때 그 파괴력이 약간 음악 듣는 입장에서 되게 재밌는 요소로서 다가오는, 신선하게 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지. 그렇죠. 맞아요.
여러 곡의 노래를 불러도 다 뭔가 같은 느낌보다는 신선한 느낌을 매 곡마다 줄 수 있는 이유가 좀 거기 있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쵸. 뭐.
네, 아무튼 아파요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 아픕시다.
네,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요.